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싸움으로 인해 폭락한 비트코인. 하지만 단 하루 만에 이 폭락을 회복해 주었는데요. 이 반등이 진짜인지 혹은 지금이라도 다 팔고 떠나야 하는 건지 많이들 고민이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에 대한 고민을 말끔히 해소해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대격변 시나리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차트보는 서울대생 차설입니다. 비트코인이 역사적 최고점을 뚫은 것이 무색하게 질질 새다가 트럼프와 머스크의 맞짱 이슈가 나오며 쭉 하락이 등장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하락을 단 하루 만에 복구해버린 모습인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하락 이후 나온 반등이 진짜 반등일지 아니면 이대로 떨어져 버릴지 의문이 드실 겁니다. 이에 대한 의문을 해소해드리고자 첫 번째 목차 지난 영상 및 라이브 복귀, 두 번째 목차 비트코인 시황, 세 번째 목차 알트코인 불장, 위 세 가지 목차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중요한 영상이니만큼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르게 가보시죠. 먼저 첫 번째 목차 지난 영상 및 라이브 복귀입니다. 지난 영상을 올리고 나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맞짱을 뜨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이후 진행된 라이브를 간단히 복귀해보면,
그렇다면 너는 어떻게 매매를 했으며 그리고 너는 상승장 관점에 있어서 패기가 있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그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전혀 아니고 제가 어제 했던 브리핑을 간단하게나마 이야기를 드리면요. 어제 새벽 다섯 시 삼 분에 올린 브리핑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 채널을 그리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고민 좀 하다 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냥 진입해 있는 단기 long 포지션 홀딩 및 알트코인을 추가 진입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 이유는 아무리 생각을 해보아도 이 하락은 기회가 될 수 있는 하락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승장 중 조정은 당연히 있는 것이고 반드시 조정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현재 자리는 큰 프레임에서 세 번에 걸쳐 하락이 나온 쓰리 드라이브 패턴 및 bull flag 패턴을 볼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상승장 중 일봉 하단에 대한 매수 자리를 간간히 줄 때마다 이는 좋은 기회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영상 관점은 엇나갔습니다. 명확히 인정을 하고요. 저는 횡보하고 올릴 거라고 봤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이 나온 것이 사실이지만 저는 상승장 관점에 대한 제 생각은 전혀 변함이 없기 때문에 또 아무리 생각해도 이 자리에서는 정리할 이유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홀딩하고 알트코인은 더 사는 식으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자리에서 손절 날릴 이유는 없는 것 같네요. 그래서 결론은 존나 물렸는데 끝까지 간다. 여기서 손절하는 대흑우가 될 수는 없다 라는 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롱 포지션을 백오 점 이 케이의 부계정 롱 포지션 이십 개를 들고 있었는데요. 근데 이게 마이너스 한 십만 불 정도까지 찍혔다가 현재는 마이너스 삼만 불 수준으로 다시 복구가 됐습니다. 뭐 존버를 해서 버틴 거죠. 뭐 운이 좋았다고 볼 수도 있, 고요. 어쨌든 간에 현재 또 물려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그 외에 알트코인들도 추매를 어제 좀 빡세게 더 추가로 박아놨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알트코인들 포지션이나 이런 것들은 끌고 가볼 계획이에요.
보실 수 있듯 저는 떨어지는 상황에서 부계정 롱 포지션을 물려 있었고 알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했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반등을 해주어 비트 롱 포지션은 본절 구간에 물량 덜어내는 것에 성공하였으며 현재는 남은 비트와 알트 물량을 홀딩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듯 저는 물리면 물렸다, 틀리면 틀렸다, 승패 여부에 상관없이 모든 내용을 단 하나도 빠짐없이 솔직히 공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일론 머스크의 맞짱이 일어난 새벽 급락에도 물려있는 상태에서 끝까지 남아 모든 내용을 하나하나 남겼습니다. 누구보다 책임감 있는 모습, 매매 진심인 모습을 보여드렸다고 자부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제가 유튜브를 그만두는 순간까지 책임감 있는 모습, 변함없는 차설의 모습을 유지하겠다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구독 및 좋아요를 삼 초만 소요해 주시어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 목차 비트코인 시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또 또 또 비트코인 상승을 보겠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롱에 물려서 고통이란 고통을 다 받고도 또 상승을 보는 이유가 도대체 뭔지 궁금하실 건데요. 제가 왜 아직도 상승을 보는지 그 이유를 총 네 개 꾹꾹 눌러 담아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를 하나하나 논리적으로 설명드릴 거니 잘 따라와 주세요. 빠르게 가보시죠. 먼저 첫 번째 근거, 개미 심리와 헤드앤숄더입니다. 새벽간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맞짱으로 인해 이슈가 터지며 나스닥과 비트코인이 급락하였습니다. 이러한 폭의 하락은 관세 때문도 금리 때문도 아닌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이유의 하락이었는데요. 이 하락이 약 일주일간의 횡보가 나온 뒤 등장한 하락 파동이었기 때문에 고배율의 개미들이 청산당하기 아주 좋은 하락이었죠. 실제 데이터를 봐도 요 근래 중 가장 큰 규모의 롱 청산이 일어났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롱 청산을 말 같지도 않은 이슈로 일으켰기 때문에 수많은 개미들은 더 이상 롱을 잡지 못하는 심리 상태를 갖게 되었을 것이고, 더불어 지속적으로 야금야금 올려주는 패턴이 곧바로 이어서 등장했기 때문에 롱 청산에 대한 복수 심리로 개미들이 숏 포지션을 다수 진입했을 것입니다. 또한 헤드앤숄더 패턴을 보는 멸망론자들이 수없이 많이 생겼을 건데 이 역시 개미들의 숏 포지션을 유발하는 요인 중 하나였겠죠. 즉 헤드앤숄더 넥라인 retest 및 복수 숏 포지션들이 아직까지 대거 물려있는 상황일 겁니다. 이러한 상황을 세력들 입장에서 해석해보면 롱 개미들은 청산당하고 털렸기 때문에 올라갈 때 적은 매도세로 가볍게 올릴 수 있으며, 개미 숏 포지션이 몰렸기 때문에 이들을 청산시키며 연료 삼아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황. 그렇다면 적은 비용을 써서도 가격을 들어올리기 아주 적절한 상황이겠죠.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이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첫 번째 근거입니다. 다음 두 번째 근거, 유동성 흡수입니다. 첫 번째 근거의 개미 심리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근거인데요. 저는 차트를 볼 때 유동성 흡수의 개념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유동성 흡수의 개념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세력들은 기본적으로 개미들을 털어먹는 집단, 즉 매우 악랄한 집단이기 때문에 수많은 개미들이 스탑 로스를 잡고 있는 구간을 털어버리고 그 이후에 원래대로의 방향을 갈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를 인지한 상태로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이 눌리는 상황 속에서 수많은 트레이더들은 롱 포지션을 잡는 와중 스탑 로스 세팅을 백이 케이 저점 혹은 백일 점 사 케이의 저점, 백 점 칠 케이의 저점으로 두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구간들은 유의미한 횡보 구간들의 저점이기 때문에 수많은 트레이더들이 스탑 로스 기준으로 두기에 매우 적절한 구간이었죠. 하지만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맞짱 이슈가 나온 움직임을 보면 이를 노린 듯이 공교롭게도 이 모든 유동성을 먹는 정확히 백 점 칠 케이를 아주 살짝 깨준 뒤 반등을 해주었는데요.
저는 세력들이 충분한 유동성 흡수를 일으켰기 때문에, 즉 수많은 개미들이 스탑 로스를 잡고 있는 구간들을 모조리 털어 개미털기와 매집을 좋은 가격에 해버렸기 때문에 첫 번째 근거와 연계하여 더 가볍게 상승할 수 있는 빌드업이 완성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두 번째 근거입니다. 다음 세 번째 근거 열두 시간 봉 이십이 평입니다. 현재 열두 시간 봉을 보면 이십이 평은 매우 유의미하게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에 대하여 검토해보면 저항 맞고 하락, 저항 맞고 하락, 저항 맞고 하락, 저항 맞고 눌림. 보실 수 있듯 이 열두 시간 봉의 이십이 평이 매우 유의미하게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를 인지한 상태로 다시 차트를 보면 이십이 평이 이탈된 이후 총 네 번의 저항을 받아주고 현재도 이 저항을 비비적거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열두 시간 봉 이십 평을 이탈한 지 약 구 일 열두 시간 만에 중요 저항대의 네 번 터치를 발생시켜 준 건데요. 중요한 저항을 구 일이 넘는 시간 만에 돌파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것은 단순한 의도일 수 없으며, 일반적으로 저항 구간을 네 번가량 터치한다면 그 저항을 녹이고 돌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때문에 저는 이 구간을 돌파하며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세 번째 근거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근거, 채널과 bull flag 패턴입니다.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을 보면 지난 브리핑에서 말씀드린 채널의 하단을 정확히 딛고 반등해주고 있습니다. 이 채널의 상단과 하단의 유의미성이 충분히 평가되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다면 저는 세 개의 파동을 채널을 그리면서 떨어졌다는 점을 근거로 하여 bull flag 패턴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으며, 앞선 깃대 형태의 강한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신뢰도가 높은 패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마지막 근거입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목차 비트코인 시황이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마지막 목차 알트코인 불장입니다. 비트코인은 빌빌거리고 알트코인도 오르는가 싶으면 떨어지고 난리를 치니 알트 불장이 진짜 오는 것인가 의문을 아직도 갖고 계실 겁니다. 네, 충분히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걱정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트 불장이 머지않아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근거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토탈투와 이더리움에 그 근거가 있는데요. 토탈투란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의 자금 흐름, 딱 그 정도만 이해하셔도 충분합니다. 이를 인지한 상태로 먼저 토탈투부터 보면 토탈투 차트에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있는 매물대와 추세선이 있습니다. 바로 이 주황색 매물대와 노란색 추세선인데요. 보실 수 있듯 저항, 지지, 저항, 저항, 매물대의 유효성을 충분히 평가할 수 있고, 노란색 추세선 또한 연속적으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역시나 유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토탈투에서 하락한 뒤 아래 구간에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어주며 매물대 라인 및 추세선 라인에 오게 되었습니다. 만약 어떠한 차트에서 이렇게 하락한 뒤 추가적으로 나락을 보낼 생각이라면 누가 봐도 저항인 유의미한 매물대 구간의 물량들을 살려주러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 구간을 터치했다는 것만으로 결국 돌파 의도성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며, 이 생각은 단기적 눌림이 나온다고 한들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알트코인 불장은 머지않은 시기에 온다는 추론을 할 수 있고, 이더리움 또한 일봉상에서 유의미한 매물대 구간까지 붙여주고 횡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곧 돌파 및 상승이 일어날 것을 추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저는 별다른 걱정 없이 홀딩 중에 있으며 오히려 트럼프와 머스크 싸움으로 인한 하락에 물량을 더 담아버렸네요. 알트코인 선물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극저배로 접근을 하셔야 하고, 이상하게 현물하시는 분들이 더 난리치는 경향이 있는데 현물은 하루 이틀 움직임에 관점이 바뀌고 심리가 요동치면 안 됩니다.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중리산이 하시는데 장담컨대 그러신 분들은 설령 대불장이 온다고 한들 돈을 벌지 못할 겁니다. 저주가 아니라 진심 어린 조언입니다. 줏대 있고 더 큰 흐름을 보며 사이클 자체의 흐름을 읽으신 분들만 돈을 벌 수 있다는 점 부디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홀딩합시다. 여기까지 마지막 목차였습니다. 오늘 영상 결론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비트코인 개미 심리 및 head and shoulder fake, 열두 시간 봉 이십이 평, 채널 및 bull flag 패턴, 유동성 흡수를 근거로 하여 상승을 본다. 둘째, 토탈 투 이더리움 발산이 얼마 남지 않았다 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설이었습니다.